제가 얼마 전에 쟈니헤잇재즈라는 브랜드의 원피스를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요. 그게 2019년 FW 시즌 상품이었어요. 근데 사실 처음에 봤을 때 저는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그래서 제가 2019년 FW 시즌의 원피스를 샀던 건데요. 보면 볼수록 마음에 들더라고요. 되게 어떻게 보면 약간 유행을 좀 더 앞서가는 건가 봐요. 처음에 마음에 안 들었다가도 점점 눈이 가는 그런 매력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또 신세계 강남점에서 <laughs> 다시 신세계 강남점에서 팝업 스토어를 했었는데요. 원래 신세계 강남점에도 이 쟈니헤잇재즈를 오프라인으로 구매할 수 있는 루트가 있었어요. 블루핏이라고 하는 그런 편집샵이 있었는데 사실 한 번도 오프라인에서 구매를 해본 적은 없었는데 이번에 팝업 스토어를 하는 김에 제가 한번 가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원래 그 신세계 어플을 사용을 하면요, 10% 정도를 항상 세일을 해줬었는데요. 신상 중에서도 몇 가지는 30%씩이나 해주는 게 있어서 생각지도 못한 쇼핑을 좀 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그걸 좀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. 일단 먼저 보여드릴 건요, 브이넥 레이스 블라우스. 저는 아이보리 색상하고요. 그 다음에 치마는 자카드 코튼 스커트, 저는 블랙을 샀어요. 원래 룩북에는 스커트는 아이보리 색상과 그 다음에 블라우스는 베이지 색상을 코디해서 많이 나와 있는데요. 사실 얘네들은 모델이 입은 컷이 없어요. 그래서 일부러 제가 이 색상을 좀 골라왔습니다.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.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. 굉장히 예쁜 크림색이에요. 이거 껍데기를 벗겨서 보여드릴게요. 또 쟈니헤잇재즈 블라우스라고 한다면 이 프릴 같은 거, 그 다음에 레이스 이런 것들도 빼놓을 수 없겠죠? 이게 원래 구매할 생각은 없었던 건데 30%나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이때 안 사면 안 된다 라는 생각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이 소매에 이런 레이스 너무 디테일이 예쁜 것 같아요. 사실 이거 보고 안 살 수가 없었어요. 너무 예뻐서. 자, 그 다음 치마를 먼저 보여드릴게요. 또 이것도 30%씩이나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인기는 제가 볼 때는 블랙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갔을 때 블랙 색상은 36 사이즈가 이미 동일한 상태였어요, 거의. 그래서 만약에 산다 그런다면 주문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따 말씀도 드리겠지만 사실 오프라인에서 주문해서 받는 거는 전 좀 비추드리고 싶어요. 이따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일단 이 두 녀석은 제가 입고 나와볼게요. 짜자잔. 제가 입고 나와봤습니다. 룩북에는 아이보리색 치마랑 베이지색 블라우스가 코디가 되어 있는 건데요. 저는 블랙 스커트에 아이보리색 블라우스를 입어봤습니다. 약간 전 사이즈가 좀 애매했어요. 36 사이즈를 입으려니까요, 허리가 조금 조이는 느낌이 들었는데 그렇다고 좀 한 사이즈 큰 걸 입기에는 좀 안 예쁜 것 같아서 이렇게 타이트하게 입는 게 매력인 스커트입니다. 이 리본이 참 예쁜 것 같아요. 사실 활동하기 조금 불편할 수도 있는데 자, 일단 이걸 묶어보겠습니다. 리본을 묶는 것도 예쁘죠? 그냥 언뜻 볼 때는 별로라 생각했었어요. 사실 이 자가드 스커트도요, 좀 두껍고 자가드라고 하면 더워 보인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. 생각보다 소재가요, 그렇게 두껍지 않고요. 굉장히 얇은 느낌, 여름용 자가드인가 봐요. 이런 게 원래 있었나 봐요. 저는 이런 게 있는지 처음 알고요. 가서 입어보고 너무 예뻐서 샀는데 그렇게 더운 소재는 아닌 것 같아요. 여름용으로 충분할 것 같아요. 자, 다음 거. <laughs> 자, 다음 거 보여드릴 건요. 이름이 자가드 코튼 미니 드레스예요. 사실 얘랑 같은 소재의 미니 드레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룩북에는 화이트 색상만 계속 나오는데 저는 계속 그 퍼플이 계속 눈에 밟히더라고요. 너무 예쁜데 사실 퍼플은 매장에 재고가 없어서 주문을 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취소를 하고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어요. 신세계몰에서. 제가 결정적으로 취소하게 된 이유는 사실 가격도 가격이지만 이 원피스가 너무 인기가 많다 보니까 재고가 딸리나 봐요. 그래서 팝업스토어에서 주문을 하고 거의 한 달 이상을 기다려야 된다는 말씀을 들었어요. 그래서 취소를 하고 신세계몰에 들어가 보니까 바로 주문이 가능하길래 사실 좀 싼 것도 있고 그래서 기다리더라도 여기서 주문을 하자라는 생각으로 주문을 했습니다. 그래서 보여드릴게요. 약간 느낌이 지금 이 스커트랑 느낌은 굉장히 일맥상통하는 느낌이에요. 그쵸? 정말 다행히도 신세계몰에서 주문한 이 녀석은 바로 다음날 출시가 돼서 빠른 시간에 제 손에 올 수 있었어요. 근데 지금 현재 품절이에요. 36 사이즈는. 근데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요. 6월에 리오더가 된다고 하니까요. 기다렸다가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이 녀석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약간 지금 얘랑 컨셉이 굉장히 비슷하지 않아요? 이번 시즌에 약간 테마적인 느낌인 것 같아요. 이런 리본도 귀엽고요. 화이트에서는 이런 레이스 디테일이 잘 안 보였는데요. 역시 퍼플에서는 이렇게 확실하게 보이는 부분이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자가드 원단이라고 되어 있긴 한데 제가 느끼기엔 약간 부들부들한 그 린넨? 부드러운 린넨 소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름에 그렇게 더울 것 같지 않아요. 되게 얇아요, 생각보다. 자가드 코튼이라고 되어 있는데 참 이런 원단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이 녀석을 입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짜자잔! 입어보고 안 살 수 없는 예쁨이었어요. <laughs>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요? 길이는 요 정도예요. 제가 158cm의 키라는 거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위에는 되게 여유로운 것 같은데 아래쪽은 사실 좀 똥배가 있으면 힘들 것 같아요. 커버가 전혀 안 돼요. 보기에 되게 덥게 보였는데요. 생각보다 안 덥고 굉장히 시원한 소재예요. 여름에 괜찮을 것 같아요. 가까이 와서 보여드릴게요. 여기 주름이 있는 부분이 있어요. 똥배가 커버가 전혀 안 돼요.
대신 상의는 굉장히 넉넉한 편이에요. 소재감도 좀 보여드릴까요? 두껍지 않아요. 되게 두껍게 봤거든요, 전 처음에. 입어보기 전까지만 해도. 되게 얇아요. 사실 제가 이거 말고 이제 그 트레이닝 팬츠도 하나 주문을 했었는데요. 저지 팬츠라고 해서 그것도 30% 세일을 하길래 제가 그 블루핏이라는 곳에서 주문을 해놨는데요. 그거는 진짜 언제 올지 아직 모를 것 같아요. 거기서는 언제쯤 나온다는 얘기를 아직 저한테 안 해줬어요. 그리고 배송이 돼도 제가 알 방법이 사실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사실 오프라인에서 품절 상품을 예약을 하는 건 좀 비춥니다라고 말씀드린 게 그래서 그래요. 사실 온라인은 확인이 가능하잖아요. 계속 이렇게 발송됐는지 안 됐는지. 근데 이건 방법이 없으니까 좀 답답한 것 같아요. 제가 사실 요즘에 쟈니헤잇재즈에 완전 꽂혀 있어요. 원래 겟잇붑티라는 프로그램을 이제 이 브랜드 저 브랜드 많이 하는데 사실 제가 돈을 한 푼 받고 하는 게 아니고요. <laughs> 그냥 순수한 팬심으로 정말 예쁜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진짜 이전 시즌 것도 제가 지금 계속 사서 모을 정도로 지금 팬심이 정말 이 덕심이 막 그렇게 막 <laughs> 있거든요. 그래서 정말 위험합니다. <laughs> 저는 그래서 이번에 되게 저렴하게 잘 산 것 같아요. 그 팝업 스토어를 이용해서 30%씩 할인받은 예쁜 옷들도 구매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또 거기서 세일이 크지 않은 것들은 카드 할인 이런 걸 받아가지고 온라인으로 구매를 해서 이렇게 빠른 시간에 제가 원하는 옷을 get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가격 같은 거 비교 많이 해보시고 좋은 방법으로 원하시는 옷을 이렇게 사시길 바랄게요. 부비는 오늘 쇼핑도 성공한 것 같습니다. 성공!